약속날 되면은 전화를 안 받죠. 네. 통화가 되면 일이 생기죠. 네. 똑같습니다. 삼 년 이내에 돈을 못 받게 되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면서 안 갚아도 되는 거죠. 예, 저는 그 대략 한 이십삼 년간 채권 관리 업무만 주업으로 해왔던 국가공인 신용관리사 중앙신용정보의 정순웅 부장이라고 합니다. 음, 지금 하고 있는 업무로 말씀드린다 그러면 중앙신용정보사에 위임되고 있는 민상사 채권 관련해서 각 지점들이 영업활동 및 채권 추심활동 업무를 본사에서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 추심이라고 하면 어, 찾아가서 돈 받아오고 막 이런 거를 생각하는데
네. 그쵸. 꼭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방문 독촉이라는 부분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강제집행 절차상의 유체동산 압류라든가 또 부득이하게 그 법원 직원하고 같이 방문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못 받은 돈 진짜로 다 받을 수 있어요?
네. 대부분이 채권자들이 채권을 맡기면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거기는 얼마나 돼요? 회수율이 얼마나 되죠? 내 거는 받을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 이 채권이라는 거는 채권의 성향이라든가 자산 상태에 따라서 회수할 수 있는 확률 자체가 많이 이제 그 변화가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상태에서 자산이 없고 어떻게 보면 노숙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분한테 돈을 받을 수가 없겠죠. 근데 하지만 사람이라는 그 부분들은 실제 사회활동을 하면서 또 계속 변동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채권 추심이 이루어지는 시기 자체가 어, 당장은 이제 어렵다고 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실제 채무자의 자산 상태가 변동이 되고 또 자산이 늘어났을 경우에는 또 거기에 대해서 추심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폐업한 업체다 이럴 때는 받을 수 있어요?
채무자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죠. 법인회사가 있을 수도 있고요. 개인이 있을 수도 있, 있을 수도 있고요. 개인 사업자도 어차피 개인 사업자로서 채무가 발생되게 되면 실제 대표자가 그 책임을 지게끔 돼 있거든요. 하지만 법인 같은 경우에는 좀 상황이 틀리다고 보시면 돼요. 법인은 폐업을 하고 어떤 청산 절차를 밟는다 그러면 소멸되게 되는 거죠. 없는 회사에 대해서 채권을 회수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겠죠. 실제 폐업했다고 해서 채권 회수가 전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이제 그 상법상에서 본다 그러면 어떤 손해배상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는 이 물건을 구입한다 하더라도 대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상황에서 못 갚을 걸 알면서도 실제 그거를 결단을 해서 실제 물건을 구입했다 그러면 그거 자체는 그 임직원도 실제 손해배상에 책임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실제 이제 그 잘 따져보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채권 추심의 핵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반적인 이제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법인을 폐업하게 되면 다시 동종 비슷한 업계, 업종의 이제 그 법인을 이름만 바꿔서 설립해서 계속해서 이제 그 영업 활동을 지속하는 법인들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그 법인격 부인이라는 어떤 그 취소권 행사를 해서 다시 이제 그 채권 추심을 진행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추심 사례 이제 준비해 주신 게 있다고 들었는데.
올 봄이에요. 올 봄에, 올 봄에 예전부터 이제 그 계속해서 의류를 그 공급을 받던 업체였어요. 오래 장시간 거래를 하다 보면 미수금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가 닥치면서 그 경기가 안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미수가 발생되기 시작하고 상환이 안 되고 계속해서 미수만 깔리고 있는 상황이 도래가 된 거죠. 그래서 일단 그 채권자 회사에서 이제 대금을 지급해달라 몇 번 수차례에 걸쳐서 요청을 했는데 연락을 회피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못 갚는다. 당장은 힘들어요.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근데 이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라는 게, 조금만 시간을 달라는 게 이달 말 아니면 내일. 채무자 회사는 이 시간이란, 조금만이라는 시간이 내가 돈이 생겼을 때거든요. 동대문에 있는 어떤 그 우리 이제 그 사업자 분들이 또 대규모보단 중소업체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몇 천만 원 미수가 발생된다 그러면 실제 영업하는데 활동하는데 상당히 타격이 크거든요. 요 채권도 한 이천만 원 정도 됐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다급해지니까 저희 쪽에 의뢰를 하신 거예요. 저희도 실제 채권 추심이 의뢰가 들어오면 그 일정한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채권 관리 프로세스에 의해서 실제 전산에 투입을 하고 채무자한테 채권 수임 사실 통지를 하게끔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조사를 진행을 하거든요. 이 조사하는 과정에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 채무회사가 아직 폐업한 회사는 아니고요. 현재 거래를 하고 있는 회사로 좀 확인이 됐습니다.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자금 회전이 있을 걸로 좀 추정이 되고, 뭐 폐업한 회사보다는 아무래도 거래하고 있는 회사가 채권 추심을 하기는 좀 더 수월하겠죠. 담당자 연락처는 받았으니까 한번 독촉을 하-, 해봤죠. 독촉을 해보니까 당연히 이제 뻔한 얘기죠. 이전 이제 그 채권자 회사가 통화했던 내용하고 틀렸, 틀린 부분은 뭐냐면 전화번호가 바뀌-, 바뀌니까 아무래도 전화를 받겠죠. 뭐 똑같이 시간을 좀 달라. 당장은 어렵다. 지금 이제 그 이쪽 업체만 현재 미수가 발생된 게 아니라 다른 데도 많다. 그래서 차츰차츰 시간을 주면 해결을 해 나갈 거다. 이제 그 담당자가 얘기를 했죠. 변제 계획을 세우라고 이제 요청을 하거든요. 구체적으로. 뭐 무작정 돈을 갚겠다 한다는 부분들은 시기도 그렇고 얼마가 될지도 모르는 불확실한 약속이기 때문에 언제까지 얼마 변제하고 또 언제까지 마무리를 짓겠다. 이런 부분은 계획을 받거든요, 저희가. 물론 뭐 변제 계획을 받는다 해서 그게 꼭 약속이 이행되는 건 아닙니다. 이제 그 전화를 일단 끊었어요. 내일까지 이제 다음 날까지 계획을 빨리 좀 세워달라 요청을 하고요. 다음 날 되니까 또 전화를 안 받겠죠. 한번 받았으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그, 그 다음에 이제 하는 업무가 뭐냐면 저희가 내용 증명이라는 그 통지를 보내서 채무회사가 그거를 수령한다 그러면 당연히 거기에 회사가 존재하고 있는 거죠. 계속 회사가 있으니까 거기를 가보면 당연히 만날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래서 이제 그 나가려고 하는 찰나에 전화가 왔어요. 또 이제 그 같은 말을 이제 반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을 좀 달라. 실제 그 경리과장님 말 얘기를 들어보면 그럴 수도 있다는 판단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저희 쪽에서 요, 요청한 부분이 뭐냐면, 어, 대표자 연락처를 먼저 확인을 했죠. 왜냐면 보통 법인 등기부등본을 떼어보면 거기에 대표자하고 임원분들 명, 그 내용이 쭉 명시가 돼 있거든요. 근데 실제 대표자하고 좀 틀리더라고요. 대표이사하고. 그래서 그 대표자 이름하고 연락처는 확보를 하고요. 그 다음에 말일까지 말미를 한 번 더 기회를 줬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그때가 중순 정도에 통화를 했기 때문에 채권자를 설득해서 법률사무소를 통해서 어떤 그 법적 절차 진행하는 시기가 말일까지는 여유가 있거든요. 또 저희가 만약에 이게 이 회사들, 지금 영업하는 회사들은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제 그 실제 저희가 추심할 수, 추심을 해서 성공할 수 있는 확률들이 좀 올라가요. 뭐냐면, 어, 업체들에 대해서 뭐 부동산은 없을 수도 있지만 매출 채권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매출 채권은 뭐냐면 저희가 실제 이제 그 취득하는 정보 중에는 사업자가 있으면 사업자에 대한 그 매입처 정보, 그 다음에 매출처 정보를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매출처 정보라는 거는 실제 물건을 판매해서 돈을 받는 업체죠. 그러면 그 매출처에 그 채권 보존 조치라든가 강제집행을 진행한다 그러면 매입 대금을 압류를 해서 추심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영업하고 있는 업체라 그러면 그렇게 이제 그 좀 빨리 나선다, 발벗고 나선다 그러면 회수 확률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약속은 말일까지 하고 그 외적으로 저희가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진행을 하면 된다는 판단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경리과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대표자한테, 실운영자한테 연락을 하지 말아달라. 그래서 그러면 약속을 지키게 되면 그 연락을 안 하겠다. 대신 약속을 안 지키게 되면, 왜냐면 회사에 직접적인 불이익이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연락을 안 할 수가 없다 하고 이제 그 통화를 종료했습니다. 근데 말일까지 그 돈이 전액 다 회수가 됐습니다. 실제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저희가 실제 이제 위임받은 채권만 회수가 되면 저희도 사건을, 채권을 종결을 시키거든요, 내부적으로. 그래서 더 이상 그 회사에 대해서는 더 조사나 그런 걸 진행을 안 합니다. 실제 채권 압류를 해놓으면 당장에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실제 물건 받으면서 돈을 바로 지급, 업체도 지급을 할 텐데 내가 압류해봤자 실제 업체에서 이미 지급했는데 채권이 있어? 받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 이 업체는 그 업체하고 한 번만 거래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거래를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실제 그거를 알고 있다는, 있다는 부분들은 음, 실제 이제 그 횟수까지 확인이 돼요. 몇 번을 거래했는지 그 횟수를 판단해서 매출채권 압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죠. 실제 가능성을 보고서 실제 압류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채무자 회사가 그 거래처하고 실제 거래 관계가 끊길 수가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두려워합니다. 이 채무회사에서는. 왜냐면 뭐 내가 만약에 내가 이제 그 A라는 업체하고 거래를 계속하면서 물건을 구입하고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법원에서 통지가 왔어요. 결정문이. 내가 거래하는 업체에 돈을 주지 말고 다른 데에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하죠. 그러면 그 업체하고 거래를 계속할까요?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채무회사들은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두려워하고요. 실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한다 그러면 어, 채권을 회수하기가 좀 더 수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력을 활용해서 어떻게 채무자를 설득할 것인가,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추심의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핵심 포인트는
예. 근데 이제 실제 저희가 위임 맡아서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쉽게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가 다 그렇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하고자 노력을 상당히 하고 있고, 이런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정보죠. 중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저희도 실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해서 루트를 활용해서 합법적으로 정보를 취득하고 있습니다.
돈을 안 주는 이제 다양한 분들이 계신데 뭐라고 하면서 안 줘요?
그렇죠. 대부분이요. 제가 역으로 질문을 해요. 약속날 되면은 전화를 안 받죠. 네. 통화가 되면 일이 생기죠. 네. 똑같습니다. 보통 그 채무자 또 채무회사들이 약속을 할 때는요, 유분율이라는 게 있어요. 어기기 가장 그 쉬운 어떤 그 약속, 보름까지 갚겠다, 말일까지 갚겠다, 이런 부분들 거의 지켜지지 않습니다. 일주일만 기다려주세요. 아, 십 일까지 얼마라도 변제해야죠. 이 얼마라도 변제해야지 하면은 절대 변제하는 걸 못 봤어요. 제가 십오 일까지 꼭 갚을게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채권자도 아무 생각 없이 아, 십오 일까지요? 네, 꼭 갚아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딱 달력을 보면 일, 일요일이에요. 십오 일이. 십오 일에 일요일 날, 물론 뭐 동대문 이, 이쪽 그 시장은 또 뭐 주말에도 영업을 하니까 문제가 없겠지만 일반적인 채무자들 일요일 날 쉬잖아요. 당장 연락이 되고 약속을 잡고 회수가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도 그때 돼보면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약속을 한다 그러면 실제 좀, 아, 약속을 안 지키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이런 약속을 함에 있어갖고 실제 이게 진실된 약속인지 아니면은 그냥 현재의 위기를 모면하고자 하는 약속인지를 잘 판단하셔야 하셔야 되고요. 이 약속이 이, 삼 일만 안 지켜지면 그 다음부터는 연락이 안 됩니다. 어, 실제 채무자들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채무자로서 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장사를 해야 돈을 갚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장사를 하기 위해선 일정 부분이 운영자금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요. 어떻게, 어쩔 때는 돈이 들어오는 걸 알아요. 약속을 잘 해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언제까지 어느 업체에서 어떤 걸 판매해서 실제 돈이 들어오기로 돼 있어요. 채무자들이 봤을 때는 그거보다 더 급한 데가 있거든요. 그 급한 데라는 거는요, 언제까지 갚을 거예요? 그때까지 안 갚으면 거래처 끊길 수도 있어요. 저희가 압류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회사를 위주로 먼저 상환을 하겠죠. 뭐 한두 번 정도, 한 번 정도는 약속을 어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좀 아니다, 이제 그 어렵다는 판단이 되기 전에 약속하는 자체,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유형들, 이루어진다 그러면 하루라도 빨리 꼭 저희 이제 그 중앙신용정보뿐만이 아니라 다른 신용정보사도 있으니까 한번 상담을 받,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신용조사 보고서는, 보고서라는 게 있어요. 채권 추심 외에도 신용조사 보고서는 실제 이제 채권 추심 맡기는 게 아니라 그 해당 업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사 업무를 수행해주는 그 어떤 보고서 상품도 있거든요. 이 보고서 상품을 먼저 구매해서 그걸 가지고서 정보를 보고 그 다음에 어떤 그 대응 절차를 찾으시는 부분도 어떻게 보면 좀 더 그 못 받을 확률을 낮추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만 유의하시면 됩니다.
이 줄 돈을 빼돌린다고 해야 되나?
네.
이게 숨기는 분들이 많잖아요.
보통 대부분 채권자들이 말씀을 많이 하세요. 상담하다 보면 아, 벌써 제, 그 자기 재산을 다 빼돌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표면적으로 없다고 하는데 다 뭐 자녀들 재산도 그렇고 다 본인 거예요. 이렇게 많이 말씀하세요. 보통 일반적으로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할 수 있는 그 어떤 행위, 어, 실제 대위권이죠. 대위권. 대위권하고 취소권이 있어요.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할 목적으로 실제 안 갚기 위해서죠. 어, 재산권에 관한 법률 행위, 실제 뭐 부동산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딴 사람 앞으로 소유권 이전해, 이전을 해놓은 행위라, 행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꼭 여기서 재산권이라는 거는 부동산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동산도 다 포함이 됩니다. 요 행위를 했을 때 이 채권자는 그 취소, 그걸 다시 원상복귀해라, 원상회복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돌려놓는 거를 채권자 취소권에 이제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채권자 취소권은 저희도 실제 업무를 하면서 빈번하게 발생되는 업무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선의로 취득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채권자가 봤을 때는 채무자가 빼돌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소유자, 소유자가 아, 자기가 채무를 회피하기 위해서 이 재산을 나한테 넘겼다는 거를 이 내용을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선의 취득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실제 이 채권자 취소권이 성립 요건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그 기간 아까 말씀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빼돌린 시기, 재산을 빼돌린 시기가 어, 실제 채권자가 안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채권자 취소권 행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법률행위, 어, 실제 몰랐다 하더라도 법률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오 년 이내에 취소권 행사를 해야지만 실제 일종의 이제 그 취소권, 취소가 가능하거든요. 실제 이 기간 이내에 행사를 해야 되는데 보통 채권자분들이 맡길 때는 이 시기가 지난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법률적인 검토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판단하시기보다는 특히 채수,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게 되면 대부분이 회수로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보통 아까도 말씀드렸, 말씀하셨잖아요. 재산을 빼돌린 사람. 재산을 빼돌린다는 거는 안 갚기 위해서 빼돌리는 거고, 안 갚기 위해서 빼돌린다는 거는 이 재산을 환가했을 때, 처분했을 때는 어떤 그 돈이 된다는 얘기고요. 돈이 되면 변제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이거든요. 예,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법은 권리 위에 잠자는 자를 보호하지 않는다라는 그 문구들이 많이 있죠. 어, 소멸시효라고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법에서는 이제 채권 채무 관계에 대해서는 기간을 정해놨어요. 언제까지 이 여기에 대해서 행사를 안 하면 그 실제 행사를 할 수 없어, 더 이상. 이렇게 이제 명시를 해놨거든요. 이게 민법상에서의 소멸시효는 십 년으로 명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상법상에서 소멸시효는 오 년으로 명시가 돼 있고요. 그 단기 소멸시효라는 게 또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어떤 그 물품 대금들은 전부 다 단기 소멸시효 삼 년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년 이내에 돈을 못 받게 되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면서 대금을 변제할 의무가 소멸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 갚아도 되는 거죠.
소멸시효가 삼 년이라고 하는데 상거래상에 삼 년 동안만 안 주면 안 돼 이렇게 해도.
네. 네. 실제 소멸시효가 무조건 삼 년이 아니고요. 그래서 중단한, 이제 그 중단시키고 또 연장할 수 있는 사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 년 안에 일부라도 돈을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소멸시효가 중단이 되고 다시 그 시점부터 다시 또 삼 년이 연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소송을 하게 되면 십 년으로 바뀌어요. 소멸시효가. 소장을 접수하는 순간 소멸시효가 중단이 되고요. 그 판결받아서 확정된 날로부터 다시 또 십 년이 예, 연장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끝까지 갚아야 되는 의무가 발생이 되는 거고요. 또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 받을 수 있는 채권이에요? 말씀하시는데 소멸시효만 완성이 안 되면 언젠가는 받겠죠. 못 받는 사유들은 몇 가지가 있어요. 실제 뭐냐면 채무자가 사-, 사망을 했는데 상속인이 없어요. 그리고 상속재산 중에 그러니까 실제 돈으로 환가할 수 있는 재산이 없을 경우에는 당연히 못 받겠죠. 그 다음에 그 법원의 구제제도를 통해서 실제 파산면책을 받았을 때 실제 받을 수가 없고요. 나머지는 실제 소멸시효가 계속해서 이제 연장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받겠죠. 대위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 음, 채무자가 사망을 했는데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실제 망자한테 한 법률행위는 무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망자한테는 법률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채권 채무 관계는 당연히 어, 상속인한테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상속인이 부동산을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상속을 받게 되면 당연히 채권자가 어떻게 보면 강제집행을 하겠죠. 예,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일부러 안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상속을. 그러면은 실제 채권자가 강제집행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때 그 채무자를 대리해서 대위해서 상속을 시킵니다. 채권자가. 일종의 이런 부분들이 실제 채권자 대위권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 사례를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그 채권은 저희가 위임받을 때는 살아 계셨고요. 위임받아서 관리하는 과정에서 돌아가셨는데 보통 저희가 이제 민법상에서 보면은 상속 순위라는 게 있어요. 일 순위권자가 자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순위권자가 부모님, 삼 순위권자가 형제, 그 다음에 사 순위권자가 사촌 위의 방계 혈족. 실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확인해 봤더니 고아였어요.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상태죠. 그래서 실제 이제 그 저희가 확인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임차보증금이 한 삼천만 원 정도가 있는 상태였어요. 사망을 했는데, 그래서 집주인한테 맨 처음에 이제 얘기를 하면서 채권 채무 관계의 전부를 밝히고 지급해 줄 것을 요청했으나 예, 지급을 거절을 했고요. 가족이 나타나면 주겠다. 예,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뭐 법적인 절차를 밟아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됐, 됐었고요. 그러면 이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선 강제집행을 해야 되는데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이죠. 그 절차를 진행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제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 절차를 하기 전에 사망한 채무자의 채무를 다른 사람, 상속인한테 다시 이제 승계를 해야 되는데 상속인이 없으니까 승계를 못하는 부분들도 있고요. 이제 고민하던 끝에 상속재산관리인 선임 제도라는 게 있어요. 변호사님들은 상속재산관리인으로 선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변호사님을 도-, 통해서 상속재산관리인으로 선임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승계를 상속재산관리인으로 승계를 한 다음에 채권 압류를 진행해서 실제 이 보증금을 회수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채권을 위임받다 보면은 시기를 놓치, 놓치면서 위임을 주시는 경우들도 종종 있거든요. 물론 뭐 채권자분들이 봤을 때는 아 이거 뭐 돈 받을 수 있는데 괜히 신용정보사에 위임 줬다가 수수료만 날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비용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세요. 솔직히 상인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십 퍼센트가 어, 결코 상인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에요? 역으로 생각하신다 그러면 천만 원 이제 미수금이 발생됐어요. 천만 원을 회수하게 되면 이백만 원 정도가 신용정보사 수수료도 나가는데, 아 괜히 이제 받을 수 있는 약속도 하고 받을 수 있는데 이백만 원만 덜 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약속일날 만약에 양, 약속이 안 지켜지시면 이백만 원이 아니라 천만 원 전체를 못 받는 경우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꼭 저희 이제 그 중앙신용정보뿐만이 아니라 한번 상담을 받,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저희가 이제 그